여러분, 세계 최초로 주식시장을 만든 나라가 어디인지 아시죠? 네, 네덜란드예요. 1602년 동인도회사가 암스테르담에서 주식을 발행하면서 현대 자본주의의 문이 열렸죠. 당시 네덜란드 상인들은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냈어요. 배 한 척이 침몰하면 투자자 한 명이 파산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조금씩 손해를 나눠 가지는 거죠. 위험을 분산시키는 이 혁명적 발명품이 바로 주식이었어요. 그런데 그 네덜란드가 지금 자본주의 역사를 다시 쓰려고 해요. 2026년 2월 하원에서 기묘한 법안이 통과됐거든요. 2028년부터 주식을 팔지 않아도 가격이 오르기만 하면 그 오른 금액의 36%를 세금으로 내라는 거예요. 1억 원짜리 주식이 1억 1천만 원이 됐는데 팔지 않았다면 1천만 원 중 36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해요. 통장엔 돈이 한 푼도 안 들어왔는데 세금 고지서가 날아오는 거죠. 400년 전 주식을 만들어낸 바로 그 나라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게 말이 돼요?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합니다. 주식을 발명한 나라가 이제 주식 보유의 의미를 근본적으로 바꾸려고 해요. 전 세계가 네덜란드를 주시하고 있어요. 미국에서도 바이든과 해리스가 순자산 1억 달러 이상 억만장자들에게 25%의 미실현 이익세를 제안했어요. 물론 통과는 못했지만요. 노르웨이는 이미 1892년, 그러니까 130년도 더 전부터 자산세를 걷고 있고, 스페인은 2022년에 연대자산세를 추가로 도입했죠. 심지어 콜롬비아는 최고 5%의 자산세를 부과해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죠. 왜 갑자기 선진국들이 이런 무리수를 두는 걸까요? 복지국가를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더 이상 쥐어짤 곳이 없어서일까요? 네덜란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사실 네덜란드는 2001년부터 이상한 방식으로 세금을 걷고 있었어요. 박스 3라고 부르는 시스템인데 여러분이 실제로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는 관심 없어요. 국가가 정한 가상의 수익률로 세금을 매겼죠. 예를 들어 정부가 올해 주식 평균 수익률을 4%라고 정하면 여러분이 실제로 손실을 봤어도 무조건 4% 벌었다고 가정하고 세금을 걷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처음엔 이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했대요. 복잡한 계산 없이 자산 규모만 알면 세금을 바로 산출할 수 있으니까요. 행정비용도 절약되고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상황이 더 악화됐어요. 금리가 제로로 떨어졌는데도 정부는 수익률 가정을 제대로 조정 안 했거든요. 예금 금리가 0%인데 4% 벌었다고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 생긴 거죠. 은행에 돈을 맡겼는데 이자는 하나도 안 주고 오히려 마이너스 금리를 적용하는 시대였잖아요. 그런데 정부는 여전히 4% 수익이 났다고 가정하고 세금을 걷었어요. 심지어 실제 수익의 250%를 세금으로 낸 케이스도 있었어요. 100만 원 벌었는데 250만 원을 세금으로 낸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거예요.
화가 난 시민들이 집단 소송을 제기했고 2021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대법원이 폭탄을 터뜨렸죠. 네덜란드 대법원은 이 시스템이 유럽인권협약을 위반한다고 선언했어요. 존재하지 않는 수익에 세금을 매기는 건 재산권 침해라는 거죠. 정부는 2017년부터 2024년까지 과다 징수한 세금 64억 유로, 우리 돈으로 약 9조 6천억 원을 환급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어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 네덜란드 인구가 1,700만 명 정도인데 국민 한 명당 50만 원씩 돌려줘야 하는 규모예요. 세수는 날아갔고 시스템은 붕괴됐고 뭔가 대안이 필요했죠. 정부는 진퇴양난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네덜란드 정부가 들고 나온 게 바로 미실현 이익 과세예요. 가상 수익이 문제라면 실제 수익에 세금을 매기겠다는 논리죠. 그런데 여기서 실제 수익의 정의가 문제예요. 보통 국가들은 주식을 팔아서 돈이 내 계좌에 들어왔을 때 세금을 매기잖아요. 이거를 실현 원칙이라고 불러요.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이 원칙을 따라요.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네덜란드는 아직 팔지도 않은 주식의 가치 상승분까지 수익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2028년 1월 1일부터 매년 말 자산 가치를 평가해서 작년보다 올랐으면 그 상승분의 36%를 부과하는 거죠. 자본주의 역사상 가장 파격적인 실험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게 있어요. 모든 자산에 이 기준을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주식, 채권, 암호화폐는 미실현 단계에서 과세하는데 부동산은 실제 매각할 때만 세금을 내면 돼요. 본인이 사는 집은 당연히 예외고 임대용 부동산도 팔 때까지 기다려줘요. 스타트업 지분도 마찬가지예요. 정부는 이렇게 설명해요. 부동산 시장에 충격을 주면 주택 가격이 폭락할 수 있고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매년 세금 내려고 지분을 팔면 혁신 생태계가 무너진다고요. 그럼 주식은요? 코인은요? 왜 이것들은 괜찮다는 걸까요? 정부는 주식과 암호화폐는 유동성이 높아서 언제든 팔 수 있다고 하지만 시장에선 싸늘한 반응이에요. 결국 개미 투자자들의 주식과 코인만 타겟이 됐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죠. 부동산 부자들은 보호하고 주식 투자자들만 공격한다는 거예요. 유동성 문제가 정말 심각해요. 재산은 수십억 원인데 당장 낼 현금이 없는 부유한 거지가 속출할 거예요. 특히 비상장 주식을 많이 보유한 사람들은 더 곤란해요. 시가가 없으니 평가도 어렵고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없잖아요. 세금 내려고 주식을 팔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매도 행위가 주가 하락을 부추기고 다음 해에도 세금을 내려면 또 팔아야 하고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특히 대주주나 고액 자산가들이 매년 세금용 물량을 시장에 던지면 시장 전체가 말라비틀어질 수 있어요. 주식시장의 유동성이 급격히 감소하는 거죠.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진짜 멘붕이에요. 비트코인 가격이 연말에 잠깐 폭등해서 1억 원 이익이 났다고 쳐요. 3,600만 원 세금 고지서가 날아왔는데 다음 달 가격이 반토막 나면 국가는 이미 가져간 세금을 돌려주지 않아요. 손실공제는 다음 해로 이월되지만 그 사이에 현금이 없어서 파산할 수도 있어요. 팔지도 못한 코인 때문에 파산 위기에 몰릴 수 있다는 거죠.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극심하잖아요. 하루에 10%씩 오르내리는 게 일상인데 연말 딱 하루의 가격으로 세금을 매긴다는 게 말이 돼요? 장기 보유 전략, 소위 존버는 이제 네덜란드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됐어요. 자, 복리의 마법도 사라져요. 자본주의에서 자산을 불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복리잖아요. 아인슈타인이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표현했던 바로 그 복리요. 이익을 재투자해서 눈덩이를 굴리는 건데 매년 상승분의 36%를 잘라내면 눈덩이가 더 이상 안 커져요. 간단한 계산을 해볼까요? 1억 원을 투자해서 매년 10% 수익이 난다고 가정해봐요. 세금이 없으면 20년 후 6억 7천만 원이 돼요. 그런데 매년 36% 세금을 내면 20년 후 3억 원도 안 돼요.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거죠. 10년, 20년 뒤 내야 할 세금을 매년 미리 징수당하니까 최종 자산이 반토막 날 수도 있어요. 평범한 시민들의 은퇴 계획이 뿌리째 흔들리는 거죠. 그럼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전 세계를 살펴보면 진짜 미실현 이익을 직접 과세하는 나라는 거의 없어요. 덴마크가 특정 투자 상품에 대해 mark to market 과세를 하긴 하는데 네덜란드처럼 전면적이진 않아요. 덴마크는 미국 뮤추얼 펀드나 ETF 같은 특정 상품에만 적용하거든요. 노르웨이와 스위스는 자산세를 걷지만 이건 자산 보유 자체에 과세하는 거지 상승분만 골라서 때리는 건 아니에요. 세율도 1% 내외로 낮죠. 스위스는 주마다 다른데 0.1%에서 0.88% 사이예요. 재밌는 건 자산세를 폐지한 나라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독일은 1997년에 헌법재판소가 위헌 판결을 내려서 폐지됐어요. 자산 유형별로 불평등하게 과세한다는 게 이유였죠. 부동산은 낮게 평가하고 예금은 정확히 평가하니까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거예요. 오스트리아 1994년, 스웨덴 2007년, 프랑스 2018년에 폐지했죠. 프랑스는 특히 유명해요. ESF라는 자산세 때문에 부자들이 벨기에나 스위스로 대거 이민을 갔거든요. 배우 제라르 드파르디외가 러시아로 귀화한 사건 기억나세요? 그것도 프랑스 세금 때문이었어요. 결국 마크롱 대통령이 2018년에 자산세를 폐지하고 부동산에만 과세하는 걸로 바꿨죠. 왜 폐지했을까요? 세수는 별로 안 걷히고 행정비용은 천문학적이고 부자들은 다른 나라로 도망가니까요.
1990년대 OECD 12개국이 자산세를 걷었는데 지금은 노르웨이, 스페인, 스위스 세 나라만 남았어요. 노르웨이 사례가 정말 충격적이에요. 자산세율을 1% 올렸더니 2022년부터 2022년까지 84억 달러 규모의 자산가들이 나라를 떠났어요. 우리 돈으로 12조 원이 넘는 규모죠. 정부는 출국세 37.8%를 도입해서 막으려고 했지만 소용없었죠. 나갈 때 37.8% 내고라도 떠나는 게 낫다는 계산이 나온 거예요. 매년 1%씩 내는 것보다 한 번 37.8% 내고 탈출하는 게 40년 이상 사는 사람한테는 이득이니까요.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특히 많이 떠났는데 회사 가치가 10억 달러로 올라가면 1100만 달러를 매년 세금으로 내야 하니까요. 한화로 150억 원을 매년 내야 해요. 현금이 없으니 지분을 팔아야 하고 경영권을 잃게 되는 거죠. 노르웨이 최대 은행들이 스위스 취리히에 새 지점을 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스페인은 더 웃겨요. 2022년에 연대 자산세를 새로 만들면서 15억 유로를 걷겠다고 큰소리 쳤어요. 실제로는 6억 유로 40%밖에 못 걷었어요. 부자들이 포르투갈로 이민 가버렸거든요. 스페인에서 차로 몇 시간만 가면 포르투갈이잖아요. 예, 언어도 비슷하고요. 포르투갈은 얼른 비거주자 세제 혜택을 연장해서 스페인 부자들을 환영했죠. 우리나라로 오세요. 10년간 세금 거의 안 받아요. 라고 광고한 거예요. 워싱턴주가 자산세를 추진했을 때 제프 베이조스가 플로리다로 이사 가버렸는데 그 한 명이 떠나면서 예상 세수의 45%가 증발했어요. 제프 베이조스 혼자 전체 세수의 거의 절반을 낼 예정이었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 구조인지 아시겠죠? 찬성하는 사람들 논리도 들어볼까요? 첫 번째는 공정성 문제예요. 월급쟁이는 월급 받자마자 소득세를 떼이잖아요. 원천징수라고 해서 회사가 미리 떼고 월급을 줘요. 선택권이 없어요. 억만장자는 주식 가치가 100배 올라도 팔지 않으면 세금이 0원이에요. 일론 머스크나 제프 베이조스가 회사 주식으로 수백억 달러 부자인데 소득세는 거의 안 낸다는 게 말이 돼요? 프로퍼블리카라는 언론사가 폭로했는데 제프 베이조스는 2014년과 2011년에 연방소득세를 한 푼도 안 냈대요. 세계 최고 부자가 세금을 0원 낸 거예요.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심지어 이 사람들은 buy, borrow, die 전략을 써요. 이게 뭐냐면 주식을 팔지 말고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생활하다가 죽으면 상속인이 세금 면제 혜택을 받는 거예요. 미국엔 stepped-up basis라는 제도가 있어요. 상속받을 때 취득가액이 상속 시점의 시가로 조정돼요. 그러면 상속인이 나중에 팔아도 양도소득세를 안 내는 거죠.
평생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죽어서도 세금을 안 내는 마법 같은 시스템이에요. 레리 앨리슨은 450억 달러어치 오라클 주식을 담보로 개인 신용대출을 받아서 하와이 섬을 샀어요. 1992년에 라나이 섬의 98%를 3억 달러에 샀죠. 세금은 0원이에요. 이자를 내는 게 양도소득세보다 훨씬 싸니까요. 양도소득세는 23.8%인데 대출 이자는 3%도 안 되거든요. 죽을 때까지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살 수 있다는 게 공평한가요? 중산층은 이미 미실현 이익에 과세당하고 있어요. 재산세 생각해보세요. 집값이 오르면 매년 더 높은 재산세를 내잖아요. 집을 팔지 않았는데도요. 메릴랜드주는 2023년에 재산평가액을 23.4%나 올렸어요. 3년 전보다 23% 오른 거예요. 집주인들은 하루아침에 세금이 23% 늘어난 거죠. 401k 퇴직연금은 73세부터 강제로 인출해야 하고 그때 세금을 내요. 2022년 전에는 72세였는데 법이 바뀌었어요. 미국 정부가 사람들이 너무 오래 사니까 나이를 올린 거예요. 인출 안 하고 버티면 페널티를 물어요. 중산층은 이미 이런 식으로 세금 내는데 억만장자들만 평생 면제받는 게 맞나요? 이게 공정한 거냐는 질문이에요. 세수 확보 논리도 있어요. 미국 바이든 제안은 10년간 5천억 달러를 거둘 수 있대요. 한화로 700조 원이에요. 엄청난 돈이죠. 네덜란드도 연간 수십억 유로를 기대하고 있고요. 복지국가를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더 이상 쥐어짤 데가 없으니 미래의 수익까지 미리 당겨 쓰겠다는 거죠. 불평등도 심각하잖아요. 미국 상위 1%가 실현 양도소득의 70%를 차지해요. 거의 70%요. 나머지 99%가 30%를 나눠 갖는 거예요. 이 격차를 줄이려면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찬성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해요. 반대하는 사람들은 경제가 망한다고 해요. 텍스 파운데이션이라는 연구기관이 시뮬레이션을 돌렸는데 10년간 GDP가 6% 감소하고 자본이 16.5% 줄고 일자리 112만 개가 사라지고 임금이 5.2% 떨어진대요. 부자만 가난해지는 게 아니라 모두가 가난해진다는 거죠. 상위 1%는 소득이 13% 떨어지는데 중산층도 8% 떨어져요. 중간 소득 계층인 40%일에서 60%일 사이 사람들도 소득이 8% 줄어든대요. 부자를 때리려다가 모두를 때리는 셈이에요. 정말 불평등을 줄이는 게 맞나요? 아니면 모두를 가난하게 만드는 건가요? 기업가 정신도 죽는데요. OECD 보고서는 자산세가 위험 감수와 혁신을 저해한다고 경고해요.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매년 세금 내려고 지분을 매각하면 회사 경영권이 약해지잖아요. 노르웨이에서 실제로 창업자들이 대거 떠났고요. 장기 투자도 불가능해져요. 워런 버핏이 그렇게 강조하는 게 장기 투자잖아요. 10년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 10분도 보유하지 말라는 그 유명한 말이요. 그런데 매년 36%대이면 복리 효과가 사라지니까 최종 자산이 반토막 나요. 은퇴 준비하던 중산층이 제일 타격을 받는 거죠. 30년 장기 투자 계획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실행 가능성 문제는 더 심각해요. 상장 주식은 그나마 시가가 있으니 평가가 가능한데 비상장 주식은, 예술품은, 암호화폐는 매년 감정평가 받으려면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피카소 그림의 가치를 매년 평가한다고 생각해보세요. 평가사마다 값이 다 다를 거예요. 행정 비용이 세수를 초과할 수도 있어요. 독일이 자산세를 폐지한 이유 중 하나가 이거예요. GDP의 0.1%밖에 안 걷히는데 행정 비용이 너무 커서 남는 게 없었대요. 세금 걷는 데 드는 돈이 세금보다 많으면 뭐하러 걷어요? 탈세와 회피도 쉬워요. 자산을 해외로 빼돌리거나 친인척 명의로 돌리거나 신탁을 활용하면 돼요. 비공개 자산은 고의로 낮게 평가할 수도 있고요. 스타트업 주식 예외 조항을 악용할 수도 있죠. 법은 만들었는데 제대로 집행이 안 되면 정직한 사람만 손해보는 거예요. 부자들은 비싼 세무사를 고용해서 합법적으로 회피하고 서민들만 꼼짝없이 세금 내는 구조가 되는 거죠. 헌법 문제도 있어요. 독일은 1997년에 헌법재판소가 위헌 판결을 냈고 네덜란드는 2021년과 2024년에 두 번이나 대법원이 유럽인권협약 위배라고 판단했어요. 스페인은 지역 정부들이 헌법재판소에 제소했고요. 미국도 헌법 논란이 있어요. 소득이 아닌 것에 소득세를 매길 수 있느냐는 거죠. 미국 헌법 수정 제16조는 의회가 소득에 세금을 매길 수 있다고 규정해요. 그런데 미실현 이익이 소득인가요? 이게 법적으로 엄청 복잡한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네덜란드가 실험대에 오른 거예요. 하원은 통과했지만 상원 승인이 남았어요. 2028년 시행을 목표로 하니까 2026년 봄까지는 결론이 나야 해요. 주식시장을 만든 나라가 이제 주식 보유의 개념 자체를 바꾸려는 이 실험을 전 세계가 주시하고 있어요. 성공하면 다른 나라들도 따라할 거예요. 실패하면 미실현 이익 과세는 영원히 묻힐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억만장자들이 평생 세금 안 내고 사는 게 불공평한가요? 아니면 팔지도 않은 주식에 세금 매기는 게 말이 안 되나요? 공정성과 효율성 중 뭐가 더 중요한가요? 단기적 평등과 장기적 성장 중 뭘 선택해야 할까요?
정답은 없어요. 각자의 가치관에 달린 문제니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제 국가가 여러분 계좌 속 숫자가 실체화되기도 전에 과실을 먼저 따먹을 준비를 마쳤다는 거예요. 네덜란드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 논쟁은 계속될 거예요. 한국도 예외는 아니에요. 언젠가 비슷한 제안이 나올 수 있죠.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부터 생각해둘 필요가 있어요. 국가가 당신의 미래까지 소유하려 할 때 우리는 뭘 지킬 수 있을까요? 네덜란드의 미실현 이익 과세 실험은 자본주의 역사상 가장 대담한 도전이에요. 공정성과 효율성, 평등과 성장 사이의 영원한 딜레마를 보여주죠. 2028년이 되면 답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